많은 사람들이 그 건강한 눈을 갖고도 정말 우리가 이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몸은 몸과 영혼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육의 눈이 있는데 육의 눈으로 보이는 현실을 바라보죠. 근데 몸과 영혼으로 돼 있다 했잖아요. 우리 인간이. 그러면 몸의 눈은 이게 육안이지만은 영혼의 눈도 있거든. 그래서 영혼의 눈을 떠서 보는 그 믿음으로 보는 것이 우리 인생을 좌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의 눈을 떠서 보는 것하고 마음의 눈, 이 영의 눈을 떠서 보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이 영의 눈을 떠야 되는데 우리는 육의 눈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가 있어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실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8장에서도 그러시죠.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을 뜨고 영혼의 귀를 열리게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영의 눈을 뜨게 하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영의 눈을 떠서 우리가 살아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부르신 거 지금 우리 아이들도 그 부르심, 콜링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아는 복된 자녀의 자리로 백성으로 인도해 주신 거거든. 그러니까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그가 축복을 받게 돼요. 오늘 그 13장에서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땅을 선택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게 이제 믿음의 눈으로 보고 땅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그대로 축복이 이어지게 되고 육의 눈을 떠서 보는 롯은 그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 보게 되면 롯도 이 베드로 후서에 보게 되게 되면 의인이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의인이 마음의 심령이 그 악한 소돔과 고모라의 땅에 살면서 그 죄악을 보고 사니까는 심령이 안 좋아졌다고, 악해졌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아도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13장에 보게 보면 이 일인데 13장 전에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이 이집트에 기근이 들잖아요. 그러니까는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드니까 어디로 내려가요? 이집트로 내려가잖아요. 거기서 아내 사라를 갖다가 누이라고 속여서 한바탕 큰일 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그 이집트 왕이 사라를 손 못 대게 하고 그리고 이제 풀려나게 하잖아요. 그때 떠나면서 떠내 보내면서 그 2장, 12장 한번 보세요. 12장 보면은 16절 한번 보세요. 보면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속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에게 이집트 왕에게 그냥 많은 이게 재물들을 줘가지고 나오게 돼. 그래서 오늘 13장 보면은 2절 보면 아브라함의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인생들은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게 놀랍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거든. 그러니까 순종하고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이 하나님께서 그런 축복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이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던 이 사탄의 쫓겨다니던 자들이 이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을 때 거기서 더 믿음의 눈으로 순종하고 나아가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이 아브라함과 조카 롯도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렇게 부름을 받았는데 그 부름받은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은 아직 부르심의 소명이 이제 아직 모르고 지금 한차 지금 부르심의 그 음성을 듣고 있지만은 이 정말 믿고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 정말 부르시는 자리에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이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영의 눈을 떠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육의 눈을 보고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영의 눈을 떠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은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이거든. 오늘 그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의 눈을 뜨게 되면 어떤 삶이 살아가야 되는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게 인생의 결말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신적인 눈만 바라보면 육신적으로 현실의 가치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현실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이 신앙은 현실을 초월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하나님의 손이 간섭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을 떠서 영의 눈을 떠서 바라보는 것이죠. 현실로 보게 되게 되면 안 보이죠. 현실의 상황과 현실적인 것들이 우리가 누구나 생각해도 누가 보더라도 그 상황과 환경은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서 영의 눈을 떠서 바라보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조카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영의 눈이 어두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지만은 영의 눈이 어두웠던 사람이에요. 그 참 이게 흥미로운 게 롯이라는 그 이름이 가리다, 덮다, 어둡다 그런 말에서 유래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뭔가가 씌워지고 덮어지고 가려지고 어두워져서 영의 눈이 안 떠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현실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13장 10절, 오늘 본문 10절 보십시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 롯이 눈을 들어 이렇게 했잖아요. 이 눈을 들었어요. 이 무슨 눈이에요? 육적인 눈이란 말이에요. 육적인 눈으로 보니까는 소알 땅까지 그냥 물이 풍성하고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동산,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이 비옥하고 물이 많고 정말 좋은 거예요. 현실적인 육의 눈으로 보니까. 이렇게 가다가 어디까지 가고 나중에 이게 12절 이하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름으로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그러니까 소알 땅까지 갔다가 점점 죄악의 도시 소돔까지 가는 거예요. 육의 눈을 떠서 보니까 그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네. 13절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죄인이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복된 자리에 있었는데 육의 눈을 떠서 살다 보니까는 죄인들이 사는 소돔 땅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부르심의 자리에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복된 자녀로 불렀으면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부르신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거든. 그러면 그 자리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가나안 땅에서 있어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머물렀는데 롯은 육의 눈을 떠서 살다 보니까는 이제 흩어지게 됐는데 그쪽으로 가게 되는 거야. 근데 그쪽이 소돔 땅으로 더 깊이 들어갔는데 거기는 죄인들이 사는 곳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어떤 눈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를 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것이 우리의 정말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가 가나안 땅의 삶 그걸 지키면서 순종해서 영의 눈을 떠서 살아가는 것, 현실을 우리가 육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떠서 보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고 성장시켜나가는 것입니다.
다시 12절 보시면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영안이 밝았기 때문에 손해를 보더라도 아브라함 조카 롯이 그 땅을 선택하니까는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어쨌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영의 눈을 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의 땅, 그 땅을 지켰다는 것이죠. 가나안 땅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영의 눈을 떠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14절, 15절 보십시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여기도 눈을 들어 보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눈은 단순한 육체의 눈이 아니라 무슨 눈이에요? 믿음의 눈이라는 거예요. 영의 눈. 그러니까 롯이 눈을 들어서 바라본 것은 육의 눈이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보라 그랬잖아요. 믿음의 눈을 떠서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그 자리를 지켜라. 말씀에 순종해라. 그 속에는 영의 눈을 떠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육의 눈으로 가지고 세상 속으로 이 롯과 같이 세상으로 달려가 더군다나 이 죄악의 길로 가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우리도 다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우리 자녀들은 더 그렇죠. 세상 속에 더 정말 환락과 문화 이런 쪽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거기서 어떤 믿음의 눈을 떠서 살아가야 되는가. 강사 중에 보니까는 그 리키 김이라고 TV에 나오는 아주 분이 있더라고. 애들 너무 잘 알아. 그 엔터테인먼트 아주 유명한 분인데 그 신앙인으로서 이 복된 가정을 이룬 사람인데 그 연예계에서도 이 아버지상, 부모상을 뽑았는데 그 1등이 션, 가수 션이고 2등이 차인표 가족이고 3등이 그 리키 김, 그 한국 이름은 김경호야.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그 삶에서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방송계에 있는데 그 유혹들을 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 애들이 귀가 쫑긋해서 잘 듣고 있던데 연예계에서 막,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그런 환락 가운데 있지만은 거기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막 술자리, 룸사롱 가서 뭐 여인들이 앉아도 빠질라 그래도 사장이 광고하니까는 사장이 오라 그러니까 앉아있는데 술도 안 마시고 가만히 있고 그냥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그 삶 속에서 어떤 눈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눈을 뜨게 되게 되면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런 어떤 그 현실과 그 삶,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부모들이 정말 보여주고 알려줘야 되거든요. 영의 눈이 떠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으로서 불렀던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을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이지만은 영적으로서는 아브라함의 구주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다가 칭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그 18절 보게 되게 되면은 아브라함은 가는 데마다 예배하게 됐죠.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브라함과 롯이 각각 그렇게 길을 간 후 어떻게 되었는가 여러분들도 잘 알잖아요. 아브라함은 영의 눈을, 믿음의 눈을 떴기 때문에 흥한 사람이었고, 조카 롯은 육의 눈을 떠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있지만, 똑같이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말하는 대로 망한 사람이었어요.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그래도 아브라함이 기도하고 해서 그 가족은 구원받는데, 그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뒤돌아볼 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잖아. 그리고 롯은 자기 두 딸과 함께 산속 동굴로 피신해서 살다가 술에 취해가지고 두 딸과 함께 자녀가 태어나서 암몬과 모압 그 조상이 되어버렸잖아. 그 얼마나 기가 막힌 이게 망한 인생이냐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지만, 그 베드로후서 2장 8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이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그런 말씀이 나와. 거기에 보면 이 의인이 누구냐면 조카 롯을 얘기하거든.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거하면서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더라.
우리도 죄악 가운데서 육의 눈을 떠서 살다 보면은 부딪히기 때문에 심령이, 하나님께서 주신 의로운 심령이 상할 때가 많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특별히 세상 속에서 그런 악한 것들에 도전받고 그냥 살다 보면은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해지거든. 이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이렇게 잘 인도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갖다가 우리 자녀들을 정말 어떤 길로 인도해 주실지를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조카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구원을 받았지만 완전히 그것이 험난한 구원인 거예요. 근데 반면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세월이 갈수록 육의 눈도 그렇고 영적인 눈도 성숙화되고 가나안 땅에 이제 계속 머물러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죠. 그가 실수한 이런 삶이 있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그를 축복된 길로 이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4장 한번 보세요. 창세기 24장 보시면은 1절 보십시오. 1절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생 그렇게 살다 보면은 범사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까지 이제 자녀가 이제 이삭이 이제 그 아들 이삭을 이제 그때 얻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더 이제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애초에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축복해 주셨던 그 약속, 땅을 주겠다고 하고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게 해주겠다고 했던 이 축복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특별히 그 하나님께서 복된 자녀로서 불러주시고 했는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들이 특별한 일이 없었어요. 그 가나안 땅을 지키며 어떻게 말씀으로 순종해서 영의 눈을 떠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일밖에 한 것이 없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시고 약속하셨던 땅의 축복과 자녀의 수많은 그런 자녀들의 축복을 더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마태복음 1장 11절 보면은 족보에도 나오잖아. 마태복음 1장 1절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제일 처음에 아브라함의 이름이 나온 믿음의 조상으로서 세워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의 눈을 떠서 믿음으로 마음의 눈을 떠서 이 세상을, 현실을 보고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일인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해야 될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이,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몰라요. 그 많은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영의 눈을 떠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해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던 그 약속이 그대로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런 축복된 인생들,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 자녀들도 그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 승리하는 인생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섭리해 놓으신 그 멀리 우리가 바라보는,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섭리 가운데 우리를 분명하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성패는 영의 눈을 뜨는 데 그 눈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눈으로 보느냐? 육의 눈을 우리가 가리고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영의 눈을 떠서 모든 일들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성숙함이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는 영의 눈이 뜨이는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 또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축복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들이 그대로 자자손손 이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